여러분, 안녕! 오늘은 제가 포켓몬 야생을 가져와 봤습니다. <laughs> 저번에 저희가 바다 신전을 찾아냈습니다. 그 바다 신전에 샤크니 하나 문지기가 있었는데 그 둘을 다 처치를 하고 정리를 해둔 상태이며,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농사를 하고 그곳을 가볼 예정인데 오늘 촌장님 집에 이상하게 생긴 분이 있더라고요. 아니, 익숙하지 않아?
모르겠는데?
난천 아니야?
형?
아, 누나지. 형인가?
형인 것 같은데?
남자도?
그러게, 생긴 건 형이네. 잘생겼다. 난천 얘기 중. 촌장님이랑 얘기 중인가봐. 이따가 다시 와보자. 난천이 있네. 근데 좀 생긴 게 형이야, 형.
저 대화,
잘생겼어. 누나가 아니야.
내가 볼 때 형이야, 내가 볼 때.
아, 그래? 형으로 하자.
그래, 형으로 하자.
난천형. 일단은 농사를 먼저 해드리도록 할게요. 수박 부셔! 아, 우리가 항상 이맘때 되면 항상 하는 말이 있지 않아?
그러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세요. 아, 근데 얘들아,
어?
나 요즘 좋아요 1000개 한번 달려보고 싶어.
좋아요, 1000개라.
님들 알았죠? 나 1000개? 꿈은 크게. 일단은 농사를 한 거를 먼저 팔아주도록 할게요. 이걸 다 팔면 보자. 나 왜 이렇게 돈이 없어졌지? 골드 하나 걸고 가위바위보 어때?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오케이!
아, 졌다! 아, 졌어! <laughs> 아, 저번에 훈이한테 많이 뜯겼지?
몸짓으로 하는 가위바위보 졌잖아.
용납할 수 없어. 훈이 다시 와.
아, 도전하는 것인가.
오늘도 가위바위보 갑니다. 룰 한 번 더 알려드릴게요. 묵, 찌, 빠. 묵, 찌, 빠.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이겼네?
진 건가? 졌네? 아! 와, 거의 골드 3개 뜯겼어.
저랑도 하실래요? 가위바위보?
하나 했는데 이걸 뜯어간다고?
다리님이 이기면은 제가 2개 드리고 다리님 저 지면은 골당해 주시고 콜?
어. 2개? 야, 이거 할만하다. 콜. 가위바위보!
어?
너 한 박자 느렸던 것 같아.
아, 오케이. 그럼 이번에는
또 졌어?
그거에다가 신발 벗어.
실버 6개.
여기 실버 6개. 그러면 저는 3개 드릴게요.
오케이. 이거 묶고 한 번 더인 거지?
오케이, 오케이. 묶고 더블.
가위바위보! 아!
오.
다시. 가위바위보! 오! 야!
드디어 1승 했네.
오. 다시 한 번 더?
야, 4개 됐어. 어, 한 번 더?
다시 한 번 더? 다리님 2개, 난 4개.
아, 2개, 4개. 어, 콜! 가위바위보!
주세요.
띠리리리. 다리 형은 내 저금통.
야, 너 훈이 일로와.
다리 형은 내 저금통.
야, 일로와. 너 한 번 이겨야겠다. 일로와.
하하.
일로와. 가위, 바위, 보! 너 방금 점프하다 앉았어. 야, 너 빠였어, 그거. 자, 심판 어떻게 보셨죠?
누가 와도 훈님이요. 다리님 이겼죠.
그치?
누가 이겼어요?
아니지, 훈님 이겼지.
<laughs>
누가 이겼어?
다리님 이겼지, 이건.
아, 누가 이겼어?
아, 이거는 안녕히 계세요.
야, 잡아줘.
아, 너무 좋구만.
아, 너 돈 뜯어가는 거야, 내가. <laughs>
아니. 아, 그거는 신방값.
<laughs>
심판값? 심판값이 좀 세네. 야, 그럼 이렇게 하자. 내 전재산. 골드 2개, 실버 2개. 골드 너 4개. 야, 내 전재산이야.
아, 오케이.
오키, 오키.
자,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오!
자, 다시 한번 갑니다.
오케이.
자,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오케이!
야, 나 진짜 가위바위보 너무 못한다.
오케이. 형, 그냥 내가 볼 때 형 착실히 살아야 돼. 이런 거에 기대지 말고.
다리님, 그러면 내가 이건 줄게.
아, 아이.
아, 욕 나올 뻔했어. 아, 그러면 바다신전 가가지고 팔 수 있는 거 떼와야겠다.
어?
바다신전? 텔레포트에 바다신전 추가됐어.
오, 그러네.
야, 근데 이거 물에서 태어나. 야, 이거 죽는 거 아니겠지?
난 수중호흡이 있지.
오, 살았어. 근데 진짜 여기 뭐 하는 데야? 예배실.
오늘도 뭐 다른 건 안 보이네?
우리의 신. 여기는 뭐 딱히 달라진 게 없어.
형, 이거 컴퓨터 비싸 보이지 않아?
근데 본체가 없어.
1층, 1층.
아, 일체형이야? 좋네.
뭐지?
3층도 올라가 보자. 3층. 야, 마나피!
에?
야, 마나피가 있는데? 얘기를 해볼게요. 마나피! 저희 성은 어떻게 찾아오셨나요? 아, 저희는 블랙루기아를 처치하는 지도를 얻게 되어서 여기로 오게 되었습니다. 블랙루기아요? 그 사악한 포켓몬을 처치한 거군요. 그럼 이 신전에 있던 차크니아들도 그쪽이 무찔러 주신 건가요? 아, 네, 맞아요. 저희가 무찔렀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사실 지금 가이오가님이 자기의 땅을 넓히기 위해 그란돈님과 싸우고 있습니다. 그 싸움을 말릴 수 있는 분은 레쿠자님만이 할 수 있습니다. 그럼 레쿠자님은 어디에 있죠? 레쿠자님은 하늘기둥에 계십니다. 그 위치를 아는 분은 난천님께서 알고 있습니다. 레쿠자님을 찾아 그란돈님과 가이오가님의 싸움을 멈추어주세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당연히 해드릴 수 있죠. 근데 갑자기 이렇게 우리한테 의뢰를 한다고? 야, 그러면 난천이 우리 마을에 있잖아.
응?
가서 물어보면 되는 거 아니야?
그니까 이거 쉬운데? 바로 가자. 집으로 바로 넘어가 줄게요. 또 헤엄쳐야 되네. 야, 이거 물갈퀴 해야겠다. 신발에. 돈이 없네. 야, 나 물갈퀴 좀 사줄 사람? <laughs> 아, 근데 진짜 물갈퀴 필요할 것 같아. 마을로 넘어왔고요. 일단 물갈퀴부터 사자. 훈이가 사주기로 했어.
언제부터?
지금부터. 고마워.
아싸, 이제 빠르겠지?
됐다. 물에서 이제 빠를 겁니다. 그리고 이제 난천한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난천님! 아, 근데, 그러고 보니까 레쿠쟈가 난천 포켓몬이잖아.
엄청난 트레이너잖아.
혹시 레쿠쟈 위치를 아시나요? 난천, 레쿠쟈? 그게 너희가 왜 궁금하지? 아, 지금 가이오가랑 그란돈이 싸우고 있는데 그 싸움을 말릴 수 있는 사람이 레쿠자밖에 없다고 들었습니다. 사람인가? 포켓몬이요. 레쿠자는 나의 포켓몬이었지. 너희가 강한지 알아야 알려줄 수 있겠군. 아니, 뭐야? 배틀을 하는데?
싸움 걸린 거야?
화강돌? 뭐 쓰지? 화강돌? 번개펀치. 번개펀치? 쓰러뜨려, 쓰러뜨려. 오케이. 한카리아스. 메가 한카리아스네.
우와. 어떻게 보면 이 한카리아스가 난천의 트레이드 마크지.
아, 그치. 안되겠다. 큐레모 가자. 냉동빔.
바꿨어.
글레이시아. 근데 지금 가지고 있는 애들이 진짜 다 난천 포켓몬이야.
오, 오!
와,
센데. 와!
맞아?
야, 왜 이렇게 세?
너무 강한데? <laughs>
전설의 트레이너는 다르다 이건가? 밀로틱.
다 이겨버릴 수 있어.
치트가 남았다, 치트. 이벨타르.
이벨타르 절대 못 이길걸요? 이벨타르는 넘사지. 로즈. 데스윙.
오.
근데 세다. 난천님, 이제 위치 알려주세요, 레쿠자. 나를 이길 정도라. 약속대로 위치를 알려줄게. 좌표가 기억이 안 나네?
아니.
내일 알려줘도 되지? 네? 아니, 그게 말이 돼요?
에?
아니, 선생님, 그러지 마요.
우리 사기당했어.
내일 알려줄게. 히히.
아니.
잠깐만, 달이.
아니, 난천 형, 우리 그러기야? 형 맞지? 형
어떻게 된 거야, 형?
맞는 것 같기도 하고, 누나인 것 같기도 하고. 진짜 내일 꼭 알려줘요. 내일 옵니다. 훈아, 나 큐레모 아이템이 비거든?
응?
여기에 낄 아이템을 좀 사주면 안 돼?
아이템이 빈다고? 그래. 뭐 원하는데?
아싸. 나 큐레모니까 생명의 구슬.
산다?
어! 오.
아싸. 그러면 큐레무한테 생명의 구슬을 줬고요. 바다 신전의 의미를 알아냈죠. 마나피가 있는 곳이었어요. 마나피가 있는 곳이었고, 마나피의 얘기를 통해서 그란돈과 가이오가가 지금 땅을 넓히기 위해 서로 배틀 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싸움을 말릴 수 있는 포켓몬은 레쿠자만이 할 수가 있다고 했어요. 그래가지고 레쿠쟈 위치를 알아내기 위해 난천님과 배틀을 하였는데 안 알려주네요? 내일 알려준다네? 그럼 오늘 녹화는 여기까지 해보도록 할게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는 더욱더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 안녕!